개미 목숨 됐다.
육,
개미 목숨.
아 진짜 실화야?
아, 어. 무인도 누구 보내죠?
이게 게임이냐? 반갑습니다. 저 이번에 Playful 어.
Playful 첫 합방.
어. 어 모두의 마블 합방 어. 노말 한국 맵으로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
어, 골라주세요.
오케이.
오케이, 이등.
스타트. 삼,
오케이.
아 근데 싼 축제라 별로 없죠.
좋은데?
십,
아!
아 바로 <laughs>
아, 저거보단, 저거보단 낫죠. <laughs>
아, 뭐야.
아 근데 첫 턴에 걸리면 뺏기 좋죠.
인수할게요.
아, 그러네.
네.
사.
아,
아.
수행자
아 저
제발
선택.
복불복.
간다.
박무장 빼고.
어? 아!
나이스!
아 이거 아 비닉빈 부익부 실합니까?
꿀잼이다. 안 돼. 아.
그니까 미쳤나봐.
아.
아, 내가 걸렸는데 왜 자기가 받아가?
<laughs> 말도 안 돼.
아 부산 올라간다 이거.
사.
야, 내가 여기.
아, 또 복불복.
복불복 카드.
제발.
칠.
개미 목숨이야. 와, 다행이다.
My turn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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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더블 육.
이런!
와, 이거 망했다.
음, 잘 가고 잘 가고
안 돼.
아자.
퇴근. 아 보석 아 보석금 내 이거 안 돼.
아.
더블 이.
어 돼 돼 돼 돼 돼. 그렇지. 어, 바로 사야지 바로 사야지.
My turn.
한 번 더 가자. 그렇지.
십일.
어 가야지. <laughs>
<laughs>
아, 싸네.
어 가야지 가야지.
인수, 인수.
어 가야지. 어.
아, 돈이 없네요?
못해, 못해.
삼.
아, 뭐야.
아!
아, <laughs> 뭐야.
아, 아!
아, 아, 들어가세요.
아, 레알.
더블 육.
개미 목숨 됐다. 개미 목숨.
아 진짜 실화야?
아, 어. 무인도
<laughs>
이게 게임이냐?
누구 보내죠? <laughs> 무인도 안 가시, 안 가보신 분.
이지디지 게임? 파랑님이 안 갔어요.
아, 그래요?
아니야, 아니야.
네. 네.
뭐, 파랑이 보내는 거 손에.
아, 씨.
육.
아니, 너무 불쌍해 보여. <laughs>
저 불쌍하지. 아.
아 보석금만 씨발 벌써 육십만 원째.
십일.
아!
<laughs>
대상 선택 후 완.
이거 대출을 해야죠, 뭐.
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<laughs>
아싸, 다 내려갔다, 내 앞에. <laughs>
더블 이.
음, 잘 가고.
아씨! 내가 지금, 어? 내가 지금 십이만 원 때문에 대출해야 돼? 이거 파, 이거 매각한다.
관광하다가.
<clears throat>
삼.
음, 잘 가고.
아, 이게 뭐가 행운력이야.
아, 들어 퇴근하시고.
<laughs>
해보보인 이.
와, 이거 망했다.
아이고, 아, 이길 수
끝나네요. 아,
아 진짜 실화인가 이거?
있었는데. 이제 순서를 정합니다.
아 덕후님이 아닌가? 아 파, 우아님 준비됐죠?
아, 됐죠?
가자 우아님. 아 근데 여기
오케이, 선.
네 번째
여기는
어, 이건 좀 짧다.
차례네요.
인수 인수가 많이 되겠네.
시작!
매우 좋아.
어?
나이스.
아, 이게 팀도
어 나이스.
아, 친구 독점이구나.
먹는구나.
칠,
다람쥐통.
너무 불리해졌어 갑자기.
아, 이거 망했어, 망했어.
갑자기 너무 불리해졌어.
어, 뭐야? 아, 끝나. 아씨.
어떻게, 어떻게?
퍼레이드 뭐야 저거?
오,
어?
저거 가면은 그 라인 다 끌고 오는 거예요.
어?
어, 야, 감독.
야, 우리도, 우리도.
우리도.
우리도, 우리도.
팔,
킬각 잡혔다.
킬각이야, 킬각.
어,
어, 원래 메, 응, 메강띠.
어? 아니.
응, 메강띠.
아니.
아, 지금 운이 이렇게 안 따라주냐?
칠.
이게 야, 회전목마 먹고 다람쥐통 먹어야 돼.
My turn.
오케이, 드디어 쓸만한 거.
살짝. 더블, 십이.
어, 끝났는데요?
어, 끝났네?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니.
아.
이게 뭐야. <laughs>
아짜짜, 승리.